안녕하십니까. 제가 몬스테라 알보를 2022년 7월 달에 두 개를 분양받았거든요. 그 이후로 자란 몬스테라 알보를 보면 몇 개가 있나 확인해 볼게요. 그 이후로 자란 하나, 저 둘, 셋, 넷, 여기 또 하나 나오고 있죠. 다섯 개. 이쪽 걸 보시면 이놈도 하나, 둘, 셋, 여기도 또 나오려고 있죠. 네 개가 나오고 있습니다. 몬스테라 알보 찐집이 나올 확률은 약 70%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여기 뿌리도 이렇게 나오고 있죠. 뿌리 나오고 있고, 이쪽 밑에 있는 뿌리는 제가 이쪽 화분 안쪽 유도를 했더니 이렇게 뿌리가 깊게 좀 박히고 있는 모습입니다. 영양분을 흡수하기 위해서 이렇게 뿌리가 나오고 있는 것이죠. 자, 여러분도 몬스테라 알보를 언제쯤 분양하면 되냐라고 생각해 보니까 제가 한 10월달이나 11월달 정도 분양을 받으면 뿌리가 안착이 된 이후에 급속하게 성장을 할 수 있는 거죠. 키우는 재미, 또 앞으로 어떤 몬스테라 잎이 나올지 그 호기심을 기다리는 것도 상당히 흥미롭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몬스테라를 알보를 한번 키워보시면 아주 재밌게 화분을 키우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몬스테라 알보는 꽃보다도 이렇게 잎으로 보는 것이 훨씬 더 이쁘고 좀 보기가 좋죠. 야, 여러분 몬스테라 알보 이런 모습을 보고 있을 때 기분이 어떻습니까? 신기했죠. 이게 원래 열대지방에서 자라는 몬스테라지만 습도와 온도가 잘 조절이 되면은 이렇게 잘 키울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도 몬스테라 알보 키우는데 한번 도전을 해보십시오. 오늘은 몬스테라 알보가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